예, 월크래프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영화 레옹에 나온 마틸다 한번 빨리 그려볼게요. 샤프로 그리고 지우개로 지우고 마무리는 네임펜으로. 그럼 시작합니다. 그냥 지켜보세요. 마틸다 빨리 그리기. 단발머리를 좀 요 정도였어요. 요 정도. 어깨까지만. 아, 목이 너무 굵은데? 볼도 좀 통통하고, 턱이 길지 않았어요. 12살 어린 여자였으니까요. 목을 좀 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목걸이 뭐냐, 마틸다 초크라고 있었어요. 마틸다 초크 이렇게 해가지고 개목줄 같이 생겨가지고 여기 펜던트 비슷하게 하고, 콧날 좀 오똑하고, 입술 좀 다부지고, 눈 좀 컸고, 이렇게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네임펜으로 빨갛게, 아니 검은색으로 아, 순정 만화책은 선이 얇아야지 이 그림이 예뻐 보이는데. 사랑하는 동생이 마약 갱단들, 경찰로 위장한 마약 갱단들한테 죽임을 당하고 그 복수를 위해서 레옹한테 살인 청부의 일을 배운 마틸다입니다. 약간 순정 만화 눈 반짝반짝 하는 거. 근데 요런 스타일이, 내 눈 그리는 스타일이 좀 뭐야, 좀 시대에 뒤떨어져요. 80, 90년대 그런 스타일이에요. 요즘은 뭐랄까 좀 옛날 순정 만화 보면 눈이 부리부리 하면서 반짝거리는 게 많았는데 요즘은 눈썹도 많이 안 그리더라고요. 요즘 만화 이렇게 하고, 이제 다시 턱선 마무리, 얼굴선. 이제 만화가로서 인생 이제 난 끝났습니다. 손이 떨려요. 어깨까지 할까? 네, 자신 없습니다. 그리고 아니 그냥 대충 이걸 언제 그걸 다 칠을 해요, 이걸. 아니, 그냥 다 칠해야지. 왜 이랬다 저랬다 하냐면은 내가 원래 좀 그래요. 뭐 하나 필 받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추진력 시작은 좋은데 내가 마무리가 좀 약해. 이렇게 해서 이제 검게 칠하는 부분은 하얀 부분이 안 보이게. 그 다음에 목 장식은 이렇게 해가지고 하여튼 이렇게 놨었어. 항상 뭔가 죽은 동생에 대한 복수. 엄마가 새엄마고 언니도 친언니가 아닌데 가족들을 상당히 싫어했어요, 마틸다가. 근데 유일하게 좋아했던 자, 동생만 좋아했고, 아씨. 대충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거, 네임펜으로 이 얇은 거로다가 이 머리 전체를 검은색으로 커버하기란 좀 그래. 그렇기 때문에 요거 유리창펜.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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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그려. 오, 분위기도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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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그라스펜이라는 건데 유리에다 그리는 거예요. 유리에다 그림도 그리고 글씨도 쓰고, 지울 때는 물로 지우고. 그라스펜. 이렇게 하고, 근데 그라스펜 칠했던 부분은 지우개질을 조심해야 돼요. 이게 번지면 작살나. 그래서 그라스펜으로 갔던 부분은 지우개질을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나머지 쓸데없는, 밑그림 그렸던 연필 부분은 지우개로 지우고, 이 종이를 지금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한 상태거든요. 대충, 그냥 대충 명암 같은 거 안 넣고 대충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마틸다를 그렸습니다. 대충 한 7분 정도? 7분 정도. 7분 정도에 마틸다 그렸는데 이상해. 마틸다가 아닌 것 같아. 맛간틸다 같아. 그러면 이거 그라스펜을 한번 지우개로 한번 지워볼까요? 이 봐봐, 이 봐. 요렇게 해서 뭐 연출을 할 수도 있지. 근데 역시 그라스펜 잘못했다가는 뭐야 이거 또 색깔이 다 달라져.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제 부분 엣지 명암 넣어도 되겠네. 이런 식으로 그라스펜 부분. 그리고 나머지 이런 식으로. 그라스펜의 새로운 어떤 기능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엣지 명암. 이게 이제 뭐야, 실루엣 효과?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어쨌든 이상한 마틸다입니다. 아이고, 너무 시무룩해. 이상 마틸다 그리기 였는데 마틸다가 아니라 맛간틸다였습니다.